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난 살아있다. 정수는 듣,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자, 나는 영화한다. 자, 듣, 라, 듣고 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변, 바, 정수, 변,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변,
무슨 일?
나, 변,
아무래도 저그가 적인가 봐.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정수가 뭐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나와라, 글레벡. 야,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습니다.
정수가 변, 나, 정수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가 지킬 테니 걱정 마. 우리 일인데 뭐.
보고 있다.
이동합니다.
다 나는 정수가 모자라. 나, 정, 정수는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나는 수집한다. 데클레백이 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정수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변화가 온다. 정, 갈, 정수가 모자라. 보고 있다. 듣고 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멀바르가 준비됐다. 일어나라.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진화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많다. 정수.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정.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나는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나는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뭐라 바, 나, 정, 보고, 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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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와, 이제 다크를 벌써이다. 다크문이 저들을 뜯는다.
변이 완료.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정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모든 가장 나와라, 벌레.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나는 변화할 시간이다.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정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다, 바, 정 나와라, 벌레야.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정 싸워라, 레베 정신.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정신, 내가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정 변화할 시간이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변이 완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와라, 다크랜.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일어나라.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변화가 나와라, 벌레야. 나는 변, 나는 수집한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텔레비기 회복해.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이해했다. 내가 안내한다. 일어나라.
전진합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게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나는 정신. 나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변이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변화.
탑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내 나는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나는 정, 정, 정수 나 다크르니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몰바르가 준비됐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정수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보인다. 나와라, 벌레야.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나와라, 벌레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난 살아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나는 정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보고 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는 글래빅이 회복했다. 어서 가라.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십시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다수의 진압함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다크는 서둘러라.
그래, 이런 싸움에도 익숙해지는 것 같아. 정말이야.